오늘 그 수준 있는 아주 일 등급 강아지를 그 소개합니다. 요 놈은 이제 칠십 일 된 그 암컷 강아지인데, 요 아주 좋은 두상 표현을 가졌어요. 어, 우선 요 그 이마와 이마의 넓이와 귀와 귀 사이의 넓이, 귀 자세, 앞으로 숙인 귀 자세, 그리고 이 눈에 아주 그 안기, 아, 눈에 힘이 들어있는 아주 좋은 강아지입니다. 첫째 두상의 조화를 갖추었는데, 에, 상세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두상 표현에 어딘가 어린 강아지인데도 야성이 들어있어요. 어딘가 모르게 그 섬찟한 그런 야생을 가진 아주 좋은, 어, 진돗개입니다. 더 이 특장점은 요놈이 아주 그 행동 자체가 점잖으면서 칭얼대지도 않고 무게 있는지 그런 행동을 하고 있네요. 아주 요 보기 드문 그 아주 좋은 강아지입니다. 내가 그 협회에서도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조건을 갖췄고, 외형상으로도 아주 체형이 잘 갖춰져 있고, 서 있는 그 지세가 안, 바란스가 맞고, 뭐 아주 그 얼굴 표현 또 성품적으로 그 뭐 칭얼대지 않고 그 아주 참을성이 많은 요런 강아지입니다. 요런 점잖은 강아지가 나중에 이제 성견이 됐을 때, 어, 상당히 그 수준 있는 점잖고 무게 있고 쓸데없이 짖지 않고, 어, 유사시에 강한 이제 그런 성품을 가진 좋은 진돗개입니다. 요놈의 그 저 엄마는 울프색이라고, 어, 제, 제구죠. 늑대색을 가진 제구고, 아빠는 그 유색견인데 그 저 블랙탄이라고 그러죠. 어, 그런데 그 얘 아빠가 그 우리 한국진도견협회 주최하는 제육십삼 대회에서 유색견조 챔피언을 먹은 그런 그 아빠입니다. 아주 혈통 좋고 당대견으로서 그 요 이름은 제비인데, 요 놈도 좋은 성품과 좋은 표현을 가진 두상을 가진 아주 그 추천하, 추천하는 좋은 강아지입니다. 그 회원 여러분 좀 참고하시고 상세히 봐주시고, 에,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